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언니 생년월일이 어떻게 되세요? 언니야는 살면서 내가 판란을 정말 많이 겪어라 한다. 그리고 지금도 뭐가 인생사가 그렇게 복잡해?
그냥 여러 가지로 조금 그런 것 같아요. 하는 직업 일도 안 되고 계속 우울하고 힘들어요.
일도 안 되고, 그러니까 일도 안 되고 뭣도 안 되고 뭐 우울하고 힘들어요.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언니는 그거는 핑계로 보여요. 이제 언니가 딱 앉아서 생년월일을 불러주실 때 제가 딱 받은 건 뭐냐면 남자 하나가 더 보이거든. 지금 남자가 둘이가 보여. 언니 결혼하셨어?
근데 결혼은 했는데 근데 일 안 되는 것도 맞고요. 우울증도 있어요. 약도 먹고 있고요.
그러면 신랑 말고 또 남자 하나 더 있죠?
네, 있어요.
남자는 몇 살이죠?
자리야.
이 지금 처음 만났는 남자가 아닌데 이 남자가 새로운 남자가 아니란 말이야. 원래 알고 지내던 지인이에요?
근데 옛날부터 알고 지냈던 오빠예요. 왜요?
옛날에 사귀었던 사람이구만.
네, 사귀었었죠. 근데 왜 웃으세요?
아니에요. <laughs> 아니, 뭐 이상한 건 아니고, 이 남자분하고 만나고 언니가 헤어져 있는 동안 언니가 생각도 많이 하기는 했어.
아, 생각한 적 없는데?
그냥 보고 싶다라는 그게 그리움인 거지.
아, 근데 당연히 그냥 예전에 만났던 사람이고 뭐 첫사랑이니까 생각은 한 번씩 나기는 했죠. 근데 뭐 그랬다고는 이랬던 적은 없어요.
근데 봐, 언니가 지금 볼 때는 잘났지는 않거든. 지금 결혼을 하셨잖아. 그죠? 가정을 꾸리셨잖아.
잘난 거랑은 상관이 없는 거 아닌가요? 뭐가 어떤 게 잘난 거여야 되나요, 그러면?
지금 하는 말, 언니가 하는 태도.
아니, 그냥 저는 힘들어서 왔는데.
그러니까 제가 이제 풀어드리려고 하잖아. 그러면 언니한테
그럼 저 지금 바람났다고 그냥 그 말씀하고 싶으신 거예요?
이 남자를.
바람 난 거는 맞잖아요. 아니라고는 하실 수 없잖아. 이 사람하고 그냥 뭐 대화하고 밥 먹고 술 한잔 먹고 이거 이렇게는 끝나지 않았는데.
아니, 그냥 저는 하는 일이 좀 어떻게 될까 이것도 좀 궁금하고 그냥 그래서 왔는데.
그러니까 제가 설명은 해드릴 거예요. 뭐가 문제인지 그거부터 짚어가야 내가 언니가 이게 문제다 저게 문제다 설명을 해드릴 수 있죠. 그죠? 이 남자를 만나면서 이 사람에 대한 이 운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. 언니는 지금 한 가정을 꾸리고 있는 사람이란 말이야.
네.
근데 이 사람을 만나서 단지 그냥 가벼운 상대로 뭐 아는 오빠로 만나는 게 아니라고 보여. 제가 볼 때는. 뭐 못해도 이 사람하고 입맞춤까지는 했다고 보거든요. 저는. 맞아요, 아니에요? 말씀을 못 하시는 거 보면 맞구만.
아니, 뭐, 바람을 핀 것까지는 아닌데, 그냥 술을 먹고, 뭔가 좀 상황이 좀 뭐가, 그래서, 예, 그렇게 되기는 했어요. 근데 일단 지금 연락을 잠깐 안 하고 있기는 하거든요.
그러니까 지금 언니도 고민이잖아. 이 오빠를 만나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. 옛날 생각도 나고.
네, 사실 그런 거는 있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바람이 아니라고는 볼 수는 없어요. 그러니까 내 마음에 혼란이 오고 내 정신에 혼란이 오니까 지금 언니가 물으려고 오신 거란 말이에요. 다른 그 외적인 문제도 있지만, 근데 제가 해주고 싶은 말은 이 신랑하고의 이 기운만 맞닥뜨려서 합의를 들어도 모자랄 판인데 지금 그러지도 못하는 상황에서 지금 다른 남자분을 만나셨어. 그죠? 그러니까 다른 남자분을 만나서 그 운기까지 언니가 받아들인단 말이야.
그러면 저 남편은 저랑 동갑이고요.
원래 언니하고 신랑하고는 내가 크게 이 부부의 연자가 없어야 되긴 해.
네. 그러면 이혼을 하는 게 맞는 건가요?
아니. 부부의 연이 없다 해서 뭐 이혼을 하세요, 살지 마세요, 뭐 하지 말아야 되는 결혼을 왜 했어요, 이건 아니에요. 아닌데 또 사람은 그렇잖아 언니.
네.
서로의 마음을 맞춰가고, 아, 이 사람이 이렇게 하면 내가 좀 이해를 해주고, 이런 부분 서로 이해를 하고 다독거려가면서 또 살아갈 수는 있어. 안 맞으니까 안 맞는 인연끼리 만났으니까 이혼하세요, 이건 아니거든. 이별수가 들고 이혼수가 들면 제가 하라 안 해도 그거는 그 기운 자체에서 그렇게 흘러가요.
그러면 지금 그 오빠랑 연락은 안 하고는 있거든요. 일단 사실 상황이 저도 그렇게 되다 보니까 좀 놀란 부분도 있어서 연락을 지금 안 하고 있기는 한데, 계속 보고 싶고 생각이 나는 거는 맞아요. 근데 한 번 더 보면 정말 제가 바람을 필 것 같아서 사실은 연락을 그러면 그냥 안 하고 그러는 게 낫겠죠.
맞죠? 그러니까 정답은 그거예요. 내가 가정이 없더라면 언니가 뭐 이 사람을 만나든 저 사람을 만나든 제가 뭐 언니한테 뭐라 할 부분은 아니야.
네.
또 나도 잘 살아보겠다고 한 가정을 꾸려서 지금 사는데 또 다른 사람을 만나서 내 마음이 뺏기는 건 좀 아니잖아. 그죠?
지금 같이 사는 신랑한테도 미안한 부분인 거고. 그러니까 이제 새로 만나시는 이 오빠분은 연락을 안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오빠를 만남으로써 언니가 하는 뭐 직장이라든지 뭐 금전이라든지 내 건강이라든지 이 운기가 바뀌면서 내가 몸이 좀 아플 수 있어.
지금도 되게 머리도 많이 아프고 안 좋은 것 같아요.
그렇기 때문에 언니도 봐, 약간 이 대한민국 사람들이 이 신줄이 없지는 않아요. 이 기운들이. 근데 언니도 이 공을 들이고 살아야 되는 사람이란 말이야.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다른 사람을 만나면 그 기운을 조금 끌어들이게 돼 있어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앞일이 막혀버린단 말이에요. 그러면 가정에 우환이 오게 되고 내 하는 일이 안 풀리고. 그러니까 지금 연락을 안 하고 계실 때 언니가 정리를 하고 가시는 게 맞는 것 같아. 그래야 내가 내 신랑한테도 떳떳할 수 있고.
그럼 혹시 한 번만 더 마지막으로 궁금했던 게 그러면은 저한테 부부의 인연은 지금 남편이 그냥 마지막인 거죠?
그렇죠.
한편으로 또 이런 일이 생길까봐 무섭기도 하고요. 그래서 그냥 그래도 확답을 선생님께 좀 들으면은 그냥 아, 살면서 이 사람밖에 없구나라는 걸 좀 희망을 갖고 살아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사실 확답을 좀 듣고 싶기는 해서.
그 막 언니가 보면 지금까지 남자를 만나왔을 때 옳은 상대는 없었다 그래. 어? 옳은 상대도 없고 언니가 마음도 많이 다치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결혼을 성공을 해서 결혼까지 온 게 그나마 언니한테는 다행인 거야.
그런 건가요?
그러니까 비슷한 사람끼리 만났다 이건 거야. 그래서 오히려 더 잘 살아가실 수가 있어. 그러니까 지금 남편 놓치지 마시고
네.
이 새로운 오빠 있죠?
네.
원래 알던 오빠. 이 오빠도 뭐 지금 뭐 정리하고 말고 할 것도 없잖아. 지금 연락을 안 하고 있으니까.
네, 저 연락을 제가 지금 안 하고 있기는 해요.
그러니까 언니가 하지도 말고 오는 것도 받지도 말고 그냥 차단을 해버려요.
아, 알겠습니다.
그래서 정리하시는 게 나은 것 같아.
그래야
하는 일도 풀린다 그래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, 조심히 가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